17세기 그림 한 점에 집 한 채 값을 받던 두 화가가 있었습니다. 한 명은 파산했고 한 명은 부자가 되었죠. 렘브란트는 빛으로 감정을 조각한 심리의 화가였습니다. 하지만 작품마다 완성 직전에 다시 덧칠하고 모델 섭외, 소품 시간을 아낌없이 투입했죠. 천재였지만 경영 감각은 없었습니다. 반면 루벤스는 대형 작업실을 운영한 미술계 CEO였습니다. 도제, 조수, 장인들과 함께 하나의 그림을 팀으로 완성했죠. 시장 고객 외교까지 읽어내는 사업가형 화가였습니다. 무엇이 두 사람을 갈랐나? 렘브란트는 예술가였고 루벤스는 예술가이면서 기업가였습니다. 천재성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예술도 결국 운영이 있어야 지속됩니다. 그림 너머에는 삶이 있고 그 삶 너머에는 태도가 있습니다.